어떤 걸 짓냐면은 터보건 썰매 차량이 있는 미니 롤러코스터가 있는데 어떨까요? 이거 하나 지을까요? 위장막은 훈련 갈 때 치는 거겠죠? 몰라요, 그런 거. 여기 그리고 뭐 놀이기구 없네. 옛날에 어떤 시나리오 중에 미니 롤러코스터가 스틸 미니 롤러코스터가 이렇게 지하에 박혀서 이렇게 지어져 있는 놀이기구 뭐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그것처럼 한번 지어보고 싶다. 이쪽으로 나온다. 좋은데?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요. 5.45가 나왔습니다. 이 기종에 뭐 높은 수치를 바라는 건 좀 힘들지 아무래도. 그리고 되게 짧게 지어가지고 그래도 오픈합시다. 돈은 잘 벌 거예요. 한 7달러 좀 받으면 돼. 저장하고 그 사이에 우리 4,000달러 갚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달에 지금 놀이기구 탑승료만으로 10,000달러 정도 벌고 있습니다. 그 수익을 극대화시키려면 손님을 많이 불러오든가 아니면은 놀이기구를 더 많이 만들어서 놀이기구의 탑승 수익을 극대화시키던가 그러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아, 맞아. 나 그거 있는데? 와! 와!
와, 옛날에 넣어놨던 브금이 있어요. 이거 틀어놓고 합시다. 저작권 없겠지 뭐. 이런 군가 이런 건 저작권 없겠지 뭐. 와일드 마우스 하나 짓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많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사이에 우리 대출이 생겼으니까, 대출을 갚을 수 있는 돈이 생겼으니까 대출을 갚으면 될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막판 코스에서 아마 못 돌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제 생각에는. 약간 좀 위험해. 제어불능! 여러분, 드디어 제어불능이 왔습니다. 회전목 어디다 해놨지? 여기 있다. 제어불능! 못 올라가요, 지금. 요 한 근 2주 동안 제어불능이 없었는데 드디어 제어불능이 나왔다. 드디어 제어불능이 나왔다. 덜썩덜썩 덜썩덜썩. 롤코타에서 제일 신나는 부분. 정비기술자가 가고는 있는데 호국요람이로 고장 연락을 받고 가는 중이에요. 어디 있어 얘? 여기 있네. 출구를 끊으면 안 고쳐지냐고요? 예, 안 고쳐집니다. 이제 밑에 이제 아직도 안 고쳐졌다고 이제 조금 찡찡댈 거예요 아마. 그러면 이제 그게 보기 싫어서 고치긴 고칩니다. 그리고 굳이 이거 안 해도 커스텀 음악으로 하면 되기 때문에 수리하라고 놔두겠습니다. 수리하고 있죠? 제어불능이 끝날 거예요. 끝났죠? 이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에서 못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브레이크를 한번 잡고. 아, 진짜 브금 진짜 끔찍하다. 브금 진짜. 브금이 진짜 너무 끔찍하다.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아마 굴러갈 겁니다.
A few moments later.
수치는 7! 그렇지! 48이면 이대로 나가면 되겠다. 오, 터널도 마침 딱 이렇게 들어가 있었네. 보도가 중간에 있다고? 입구를 옮겨야겠네. 입구를 한 칸 옮겨야겠네요. 터보 파스칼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우, 팔로우 한 첫날부터 구독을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모노레일? 모노레일 같은 거 저기 하자고? 그러려면은 길이 있어야 돼요, 우리. 길을 이어야 합니다. 쭉 내려요. 근데 이렇게 막 쭉 내리면은 이제 옆으로 빠질 길이 없으니까 이렇게
A few moments later.
여러분들이 그 모노레일, 그 밥배달 모노레일 만들어 달라 그래서 밥배달 모노레일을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해야 돼. 이거 10,000달러가 지금 무너졌어요. 10,000달러 무너졌다고. 저걸 빨리 해야지 내가 이거 시나리오를 클리어할 수가 있는데. 아무튼 그럼 셔틀로 만들어야 되겠네. 아, 근데 이거 오르막 하면은 되게 느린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씨. 넷, 다섯 됐다. 셔틀 모드로 굴릴게요. Switchback을 만들 각이라고? 아니요. Switchback 만들지 않아요. Switchback을 만들자고 지금 이걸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됐죠? 일단 오픈해 놓을게요. 일단 오픈해 놓고. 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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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치. 벤치, 벤치, 벤치. 오, 여기 지금 굳건이가 여기 지금 여기 이러고 있습니다. 굳건이가 가슴을 치고 있는 모습이다. 여담에 여기 이렇게.
어색하잖아요. 이렇게 울타리가 없으면 어색하잖아? 됐죠? 모노레일이 추가됐어요. 모노레일. TOD가 고장났대요. 우리 열상 감지 카메라가 고장이 났으니까 다른 장비를 구해오기는커녕 모자라겠죠? 엘리베이터 같은 것도 하나 만들고 싶긴 한데 지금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11,000달러 나왔네? 엘리베이터 만듭시다. 바닐라 롤코랑 멀티 호환성이 없죠? 바닐라에는 멀티가 없어요. 일반 롤러코스터 타이쿤 2에는 멀티라는 기능이 존재하지 않아요. 멀티는 오픈 롤러코스터 타이쿤에서 추가시켜주는 기능이라서 그거 하나만 봐도 오픈롤코가 짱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점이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냐고요? 일단 잠깐만요. 이거 좀 짓고. 뭐 예를 들어서 바닐라 롤러코스터에는 없는 잘라보기라는 기능이 있죠. 영역 선택 잘라볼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롤러코스터만 이렇게 잘라가지고 요것만 이렇게 딱 보게 할 수도 있죠. 아니면은 위아래 잘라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지하에 있는 걸 딱 볼 수 있어. 지하에 있는 거. 이 맵은 좀 구성 자체가 좀 잘라보기를 쓰기에는 좀 나쁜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야 무슨 인셉션 보는 것 같다. 이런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콘 있잖아요. 요거 돌아간다? 이거 아무도 몰랐을걸? 이거 돌아갑니다. 이거. 그 다음에 뭐 롤러코스터 하는데 지을 때 단축키 같은 걸로 롤러코스터를 지을 수도 있죠. 우리 하이퍼 롤러코스터를 하나 여기다 지어봅시다. 끔찍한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이거 클릭하지 않고 그냥 단축키로 이렇게 쭉 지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단축키로 롤러코스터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빠르게 지었어요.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우리 아까 짓다 말았다 그랬잖아요. 엘리베이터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기능도 있고요. 보도에 무슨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이런 기능도 있습니다. 오픈롤코는 PC 환경 기준으로는 신세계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모바일에서 오픈롤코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모바일에서 오픈롤코 돌릴 수 있긴 한데 조작이 완전 핫타치기 때문에. 하이퍼코스터 이거를 캡틴 코리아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짓고 어두운 파란색하고 밝은 빨간색 뭐 이런 걸로 태극을 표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요 동글동글한 거에 이렇게 해놓으니까 진짜 태극 같네. 강한 친구 대한육군 어떠냐고요? 조용히 하세요. 진짜 진짜 말 그대로 진짜 태극 색깔이네. 걷고 싶은 길? 전혀 저는 걷고 싶지 않은데. 그리고 대기줄이 너무 짧아요, 이거. 순환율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는데 대기줄이 너무 짧습니다. 그리고 대기줄이 너무 공중에 붕 떴어. 그래서 이쪽으로 살짝 돌릴게요. 저런 불쌍한 정비기술자들이 바깥으로 나가지 못하고 여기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그래, 좀 이게 좀 더 낫지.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약간 철제 뭐 이런 걸로 이렇게 약간 그 무슨 그 11m 뭐 그 뭐 아까 뭐 그렇게 그런 거 지어달라 그랬잖아요. 약간 그런 것처럼. 수익 상태를 보면 망한 놀이기구를 볼 수 있다니까. 아직은 망한 놀이기구가 없습니다. 와일드 마우스가 돈을 굉장히 많이 벌고 있습니다. 7.23이라서 한 0.5달러 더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캡틴 코리아. 캡틴 코리아를 못 찾겠대요. 이거는 길이 끊어져. 전광판으로 막혀 있었군요.
전광판으로 막혀 있었네요. 이 밑에도 뭐가 놀이기구가 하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놀이기구 줄 거냐면 역방향 자유낙하 롤러코스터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역방향 잘라보기를 써서요. 높이 쫙 잘라내고요. 잘라보기를 써야 여기다 딱 높이를 맞춰서 지을 수 있거든. 쭉 해가지고요. 잘라보기 이제 끄고, 공원 소유의 땅이 아니래요. 여기에 맞춰가지고 입영심사대를 만들어 달라고요? 제가 왜 그래야 하는 거죠? 이렇게 타고 싶으면 밑으로 내려가던지. 아예 대기줄 길면 안 된다. 요거면 될 것 같아요. 정글하고 수치는 585 나왔어요. 585. 태극기 도트 찍어달라고요? 도트를 찍으려면 4분의 1 블럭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4분의 1 블럭을 지금 대체적으로 잘 안 넣어 놓으셔요. 시나리오 제작하셨던 분들이. 역방향 자유낙하 기둥에다가 기둥 이거밖에 안 되는데요? 조기 달 일이 있습니까? 그런 건 안 할 거예요. 공원 가치가 30일만이네요. 손님들이 이제 돈을 팡팡 쓰게 만들어야 돼. 공원 안에서 돈을 팡팡 쓸 수 있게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기둥 높이면 된다고요? 아, 싫어요. 우리 이 탐에 스플래시 보트를 짓죠. 왜냐면 지금 손님이 지금 1300명인데 봐봐요. 이제 아마 이제 공간이 좀 복잡하다고 뭐 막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손님들을 좀 가둬둘 놀이기구가 필요합니다. 아래에다가 지을까요? 했죠? 저게 약간 원래 저게 약간 좀 눈이 좀 아프잖아요. 그래서 눈 아프다고 저거를 없애는 설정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오픈하고요. 4달러 받을게요. 아니다, 이거 4달러 말고 6달러 받아도 된다. 눈 얼음템 하고. 모노레일 내려오는 속도 진짜 대단하죠?
그래서 모노레일이 좀 별로야. 언덕에서는 좀 별로예요. 8월 25일이니까 지금 벌써 10,000달러가 넘어갔는데 2만을 달성하면 우리 클리어가 되니까 아직은 롤러코스터 같은 것들을 더 열심히 지어야 되겠죠? 수직낙하를 지읍시다 우리. 수직낙하가 근데 굉장히 돈이 잘 되잖아요? 수치도 잘 나오고 짓기도 좋고. 나쁘지는 않아 보이는데 차라리 그냥 주마등이라 그러는 게 어떨까? 원래 군대 들어오면은 주마등이 싹 그렇게 되잖아요. 스크류바? 스크류바. 스크류바 이 색깔 아닌가? 이건 스크류바라기보다는 약간 조금 너무 살색이고, 스크류바 이런 색깔. 너무 근데 튀긴 튀는데 이 색깔로 할게요. 7.94 나왔습니다. 생각했던 것만큼 엄청 잘 나온 건 아닌데 그래도 잘 나왔어요. 8이면 8에 가까우니까 잘 나온 거예요. 일단 출구 연결해주고요. 여기서 마케팅을 한번 돌리면 수입이 쫙 나올 것 같아요. 마케팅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놀이기구 무료 탑승을 하죠. 예를 들어서 네 군대 생활. 이것도 놀이기구 탑승 가격 있잖아요. 이거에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광고도. 공원 광고 뭐 이런 거는 아무 지장 없고요. 네, 무료 이용 쿠폰 같은 경우에는 너무 싼 놀이기구를 무료 이용 쿠폰을 뿌린다거나 그렇게 하면은 효과가 4분의 1인가 8분의 1인가 반토막인가 반의 반토막인가가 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너무 싼 놀이기구는 홍보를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대출 갚아도 되겠다. 2만 달러 넘었다. 오, 갑자기 2만 달러가 넘었어. 역시 마케팅 파워. 봐봐요. 2만 달러가 넘었네요. 우리 다음 달에 클리어할 수 있겠습니다. 3년 10월 만에 클리어했고요. 근데 왜 3년 10월이야? 왜 3년 10월이지? 나 빨리 감기 안 했는데? 왜 3년 10월이지? 1년, 2년, 3년. 아, 3시간이구나. 아, 3시간 했구나. 105mm, 120mm, 155mm 아파요? 저리 조용히 하세요. 그거 왜 설치해요? 21,000달러. 클리어! 저런, 당신은 대한민국 2%만이 근무할 수 있는 곳에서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귀도리와 목토시 등 방한장구를 철저히 착용하십시오. 놀이기구 탑승 수익만으로 월 수익을 2만 달러 달성했죠? 마케팅이 있으니까 참 좋아요. 마케팅 돌리자마자 바로 2만 달러 넘잖아. 7,000달러가 뛰잖아요? 역시 마케팅의 힘은 짱이에요. 자, 공원 요만큼이고요. 조금만 더 꾸밀게요. 약간 좀 아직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어서 연병장을 만들자고요? 연병장... 아니 근데 이런 경사진데 연병장 그런 게 있어요? 뭐 여기다 짓죠 그러면. 여기다 짓지 뭐.
이런 디테일? 태극기 하나 딱 들어가주면 진짜 멋있을 것 같은데 이거 또 태극기가 반드시 있어줘야 되는데 태극기가 없네. 요렇게. 아, 깃대는 둡시다. 그냥 깃대는 두자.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걸로. 펄럭. 태극기 뒤에서 보니까 멋있네. 펄럭. 우리 한 번 더 달성하고 2만 달러 또 달성했어요. 짱이죠. 메뉴로 나가겠습니다. 저장했고요. 메뉴로 나가고, 메뉴로 나가기 전에 이제 전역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전역을 시켜줍시다. 전역을 해줍시다. 전역.